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2장 11절 12절 두 절만 읽겠습니다. 379페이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2장 11절 12절 379페이지 베드로전서 2장 11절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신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오늘은 수요 일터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어저께 용인에 계신 목사님 잠깐 만나서 교제를 했는데요. 용인에서 하는 인사가 있대요. 아십니까? 용인 가면 다 그렇게 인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고 깜짝 놀랐는데, 아, 하면 좋겠다. 우리도 한번 해보고 우리는 강동에서 하는 인사 한번 만들면 어떨까 <laughs> 생각을 했는데 용인에서 인사하는 게 이거래요. 반갑습니다. <laughs> 이게 뭔지 아세요? 에버랜드. <laughs> 네, 용인 에버랜드에 가면 다 이렇게 인사하죠. 우리 한번 인사할까요? 좌우에 있는 분 오시고 반갑습니다. <laughs> 예, 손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반드시 무릎을. <laughs> 오늘 수요일입니다. 월, 화, 수 우리 병원장님, 운영원장님, 간호부장님까지 이렇게 사회를 보셨는데 세 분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세 분 다 눈물을 흘리셨다는 거죠. 저는 참 감사합니다. 예, 은혜의 눈물이 있는 자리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있고 눈물을 주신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물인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의 예배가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오늘 이렇게 비가 막 폭포수같이 이렇게 내렸는데 저와 여러분의 영혼에 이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로 충만하고 또 우리 병원 위에, 우리 병원의 모든 직원과 환우분들 위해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영해력이라는 제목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디지털에 익숙한 세대가 문해력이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올해 3월 달에 문해력 관련 책이 발간이 됐는데 3월에 발간된 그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어서 지금 29세까지 발행이 됐답니다. 엄청난 겁니다. 29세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책들을 찾고 문해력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한 어린이집 교사가 온라인 커뮤니티에 이런 우스운 이야기를 올렸답니다. 장소를 변경하는데 우천시 어디 어디로 변경을 한다. 이렇게 장소를 공지를 했더니 학부모가 우천시가 어디 있나요? 뭐 부산시, 대전시는 알겠는데 우천시가 <laughs> 어디 있나요?
문해력이 없는 겁니다. 우천이라는 말을 이해를 못하는 것이죠. 금일을 금요일로 해석을 한다든지 무운을 빈다. 전쟁이나 어떤 경쟁에서 운을 빈다라는 것을 무운, 없을 무, 운을 빌지 않는다는 말이냐, 뭐 이렇게까지 또 해석하는 그런 시대가 요즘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문해력이 떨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러한 문해력에 대한 관심을 누가 제일 많이 가지는가? 책을 이렇게 구입하는 퍼센테이지를 봤더니 40대가 정말 많이 구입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30대. 그러니까 이제 뭐 아주 요즘에 이 문해력이 부족한 시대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문해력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혹시 이 가운데도 관련 서적을 구매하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문해력, 정말 중요한 능력이기도 하지만 영적인 문해력도 있지 않는가 생각을 합니다. 영적인 문해력, 영해력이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싶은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읽고 이해하고 해석해서 적용하는 것까지가 아마 영적인 해석 능력, 영해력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정말 영성이 뭘까? 저는 이 영해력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주님의 모든 일들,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을 영적인 눈으로 이해하고 해석하고 분별해서 바른 행동과 바른 삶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영혼은 성장하게 되고 기쁨과 은혜 가운데 승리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라라고 성경에서 계속 말하고 있더라고요. 마태복음 16장 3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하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분별력, 영적인 해석력에 대한 중요성을 말씀해 주시고 있죠. 그리고 로마서 12장 2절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 문해력이요. 또 그보다 더 중요한 능력이 영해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분별하고 적용하고 실천하는 것. 우리가 일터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왜 그럴까요? 현실과 말씀의 괴리가 있을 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내 현실은 전혀 그렇게 바뀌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내 삶은 전혀 그렇지 못할 때 우리에게 혼란이 오고 또 때로는 당황스럽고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나는 누구, 여긴 어디, 이런 생각들이 일터 속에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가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시대 속에서 우리는 정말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바른 통찰력과 문해력을 가져서, 영해력을 가져서 삶에 적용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일터 예배로 좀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싶은 것은요, 짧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저는 정말 그런 간절한 소원이 있어요. 정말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내가 다 완수하고 갔다라고 왔다라고 주님이 그렇게 인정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아마 그런 마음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매일 반복되어지는 것 같은 하루가 굉장히 중요한데 무엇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생각해 보길 원해요. 마태복음 말씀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죠? 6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먼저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신다. 이것이 우리의 삶에 정말 동떨어져 있는 말씀처럼 보이는 것 같아요. 아까도 우리 사회자께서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의 간호부의 상황, 여러 가지 필요, 우리 병원의 여러 가지 상황의 필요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걸 다 아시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구하라고 하지 않고 먼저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정말 이것이 우리 일터의 일상의 삶에 적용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당장 급한데 이걸 하나님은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게 정말 우리의 삶에 얼마나 와닿을까요? 저는 이런 고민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영적으로 잘 해석해서 우리 삶의 실제가 될 수 있는지를 고민 고민하다가 깨달은 것이 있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나는 누구, 여긴 어디라는 이 인식이 확실하게 세워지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는 인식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믿음은 있지만 현실은 여전히 세상 사람과 똑같은 현실의 모습 속에서 똑같은 삶 속에서 살아가다가 또 예배 자리에 나오면 또 왜 그런가, 왜 그런가, 또 이렇게 또 정체성을 혼란을 느끼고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또 마음 아파하고 이런 것들이 반복되어지는 것이 아닌가. 그렇다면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정확하게 알아야만 합니다. 영적인 해석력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제일 먼저 말씀하셨던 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천국은 천당 개념 아니에요. 죽어서 가는 천당을 말하는 게 아니라 천국, 하나님의 통치를 말하는 것입니다. 다스림을 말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무엇입니까? 내가 이때까지 내 삶에 내가 주인 되어 살아왔던 것, 그 내가 왕이었던 것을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왕으로 고백하는 것, 그것이 회개죠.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 안에 들어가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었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통치를 전하고 하나님의 왕되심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은 그걸 몰라요.
하나님이 왕이신지 몰라요. 그냥 내가 왕이고 물질이 왕이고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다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왕되심, 즉 통치를 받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통해서 예수를 안 믿는 세상이 예수님을 알게 된다는 방식이 하나님이 예수님이 선택하셨던 방식이에요. 그래서 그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가 오늘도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라고 늘 기도하는 거예요. 아까 우리 부장님 그렇게 얘기하셨죠. 할아버님께서 늘 난 천국의 소망이 너무나 좋다. 나는 오늘이 되고 내일이 갈수록 그 천국이 가까이 가는 게 너무나 좋다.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의 고백, 참 고백이죠. 그런데요, 우리가 나중에 그렇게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은퇴해서 집에서 천국이 다가오는 그날을 기다리기 전에 지금 우리가 여기에서 해야 될 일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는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면서도 동시에 현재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죠. 그래서 그 뒤에 마태복음 6장 33절에 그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의 의가 뭘까요? 그의 의. 여러분, 이 개념에 대한 정립이 우리에게 필요한데요. 그의 의는 하나님의 성품과 방식을 말합니다. 의로운 성품과 의로운 방식이 하나님의 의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닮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28절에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 하나님을 사랑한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여기에서 말한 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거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29절 밑에 나와 있어요. 여러분 생각하기에, 자, 우리가 영해력을 가져야 된다 했는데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이 내가 생각하기에 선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영적인 바른 해석이 29절에 뭐라고 돼 있냐면 이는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도록 너희를 부르셨다. 이렇게 했어요. 하나님이 모든 일들을 통해, 어렵고 힘든 일을 통해, 저 같은 경우는 요즘에 아이 때문에 기도가 많이 나오거든요. 큰아들이 정말 제가 월요일에도 그 눈물을 흘리면서 그 기도를 했었는데, 하나님이 왜 이러한 상황을 나에게 허락하셨을까? 왜 아들을 놓고 기도하게 하셨을까? 결국은 그 아이를 변화시키는 것보다 저의 마음을 정말 주님께 다 내려놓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 내가 교만했구나라는 걸 인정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그렇게 하셨더라고요. 제 삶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제가 결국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되는 것이죠. 내 교만했던 걸 내려놓고 하나님, 그게 바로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과정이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읽었던 성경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12절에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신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한다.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게 한다. 같은 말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한다. 같은 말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일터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합니다. 어떤 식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까? 그의 의의 방식입니다. 예수님의 성품과 예수님의 방식. 이것이 우리의 삶에 적용되고 실천되어져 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에 가까이 오게 하는 방법이다라고 예수님은 알려주면서 먼저 그렇게 너희가 이 세상에 부귀영화 성공을 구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언제니까라고 여전히 사도행전에 보면 그 제자들은 그거에 관심이 있어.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 주님의 날이 올 때 내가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내가 좀 높아지고 내가 그거 말고 그런 거 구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너희가 구하는데 그 방식이 의를 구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의, 성품과 하나님의 일하는 방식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다. 그러면서 21절에 보시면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렇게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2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베드로 전서 2장은요 참 재밌어요. 어떤 의미로서 재미냐면 요즘 시대에 어떻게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갈지에 대한 말씀을 이 베드로 전후서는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어떤 사람입니까? 정말 혈기왕성하고 자기의 생각과 고집이 완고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령 받고 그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완전히 이제는 딴 사람이에요. 베드로 전후서를 읽다 보면 완전 베드로는 딴 사람이에요. 때리면 맞고 끌고 가면 끌려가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길이었고 자취였고 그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이며 그것을 통해서 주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주님 베드로가 말씀을 통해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21절 뒤에 보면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도 우리는 이 현실에서 일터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 영적인 해석의 능력이 있을 수 있을까요? 오늘 찬양에서도 그렇게 고백했죠. 모든 시선을 누구에게? 주님께 돌리고. 예, 그것입니다. 예. 결국은 주님 앞에 해석을 할 수 있도록 눈을 돌리는 겁니다. 예수님, 내게 이 세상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 기도하면 예수님을 본받게 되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에게 영적인 해결 능력을 주십시오. 기도하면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또 알려주시는 그 과정. 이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여정이요, 오늘 우리를 이 자리에 부르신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을 함께 가는 동역자분들이 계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수 있는 분들이 계신 게 너무나 은혜가 됩니다.
우리 이 마음을 가지고 주님 바라보면서 오늘도 영해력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능력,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을 수 있는 은혜, 그리하여 먼저 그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오늘도 우리 일터에 하나님 이루어지길 원하고, 하나님 정말 신앙과 일이 분리되어 있는 이 시대 속에 하나님 하나 되어서 믿는 것과 아는 일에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주님의 제자들이 우리 병원을 통해 많이 많이 세워지게 하시고, 저들이 오늘도 일하는 자리에서 예수의 향기를 드러냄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성품을 드러냄으로 말미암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며, 또 많은 환자분들이 이곳에 오니까 너무 좋다, 따뜻하다, 우리 선생님들, 간호사님들 보니까 너무나 또 오고 싶다, 뭔지 모르게 끌린다, 근데 알고 봤더니 예수님을 믿는 병원이네, 나도 예수 믿고 싶다 라고 하는 그러한 어떤 선한 영향력과 영해력을 가진 자들이 우리 일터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다가 그렇게 살다가 나중에 주님 부르시면 아멘, 주님 저 할 일 다 했어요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는 것을 구했던 제자들에게 너희는 그 때와 시기를 묻지 말고 오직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여기 있는 모든 한 분 한 분 한 분에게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영적인 해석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나아가는 이 하루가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의 생명이요 부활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 인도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일터에서 이루기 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